오늘은 눈의 지방과 눈 뜨는 근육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인데요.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저는 지방이 너무 많아서 절개법을 해야 되겠어요. 전 지방이 많은 게 싫어요. 눈에 지방이 많은 거, 눈이 뚱뚱해 보이는 게 싫다는 그런 생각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눈 뜨는 근육입니다. 눈의 지방보다 더 우리한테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이 눈 뜨는 근육이거든요. 눈에 지방이 많아도 눈 뜨는 근육이 좋은 경우에는요, 눈이 사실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아요. 근데 눈에 지방이 많은 사람들은 눈 뜨는 근육 힘 전달이 나쁜 경우가 더 많거든요. 그래서 지방이 많으면 눈을 잘 못 뜨고 눈이 작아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, 사실은 지방이 많은 것은 그 이면에 있는 눈 뜨는 근육에 어떤 제한이 많기 때문에 눈을 못 뜨는 것이에요. 그래서 환자분들이 눈 뜨는 근육의 그 중요성을 이제 아셨으니까, 지방은 부수적으로 수술하다가 그걸 재배치해서 우리가 남는 걸 제거하면 될 뿐이고요. 더 중요한 건 눈 뜨는 근육이라는 거 아셔야 돼요. 그럼 여기서 눈 뜨는 근육 판단하는 세 가지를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눈 뜨는 근육이 나쁜 사람, 평균적인 사람, 좋은 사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눈 뜨는 근육이 나쁜 사람은요, 눈썹을 눌렀을 때 눈을 감았다 뜨면 눈썹이 동시에 올라갑니다. 동시에 올라가요. 그리고 평균적인 사람은요, 반 정도 뜰 때까지는 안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올라갑니다. 그리고 눈 뜨는 근육이 좋은 사람은요, 눈썹을 움직이지 않은 채로 눈을 쭉 뜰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눈 뜨는 근육 자기가 어떤지 한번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고, 그것을 토대로 성형외과 전문의로 찾아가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찾아가시면 정확한 판단 내려드리고, 또 본인이 원하는 그런 상태를 들어보시고 좋은 수술 내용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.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 아주 훌륭하신 분들 많거든요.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